랜드러너의 바, 제거함, 랜드러너의 바베큐로, 안 하지만 콤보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스톱. 권총과 양자 점프킹 치어. 어! 돌아온 심해 결투장 리그! 자, 여러분들 결투장 시즌 칠 공정한 결투장을 맞이해서 뭔가 계정 단위로 티어가 적용되기 때문에 계급을 속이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걸러지지 않았나 해서 이 시기에 한번 심해 결투장 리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이 랜덤 대장전 팔 강 토너먼트로 총 열여섯 명의 참가자들 받았고, 브론즈 계급만 참가 가능하게 여러분들 모든 경기 단판 결승전만 삼 판 이 선으로 여러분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팀 무기는 포메뿜님, 브론즈 투의 스트라이커이고요. 무슨 하마 할까님 육백 판 했는데 브론즈 몇인가요? 이거 브론즈 사. 아, 이번 시즌 육백 판 했는데 브론즈 사. 저번 시즌은 게임을 안 하셨고요. 이분이 약간 좀 찐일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병진 잡기 왕님 백 판하고 브론즈 삼. 강력한 몸돌림. 아, 이분 안 했지. 태을선이님. 돌아온 심해 결투장 팔 강 일 경기 단판으로 진행됩니다. 고고! 먼저 레드팀은 남스트라이커와 어벤져고요. 블루팀은 테마사와 오블리비언, 그 엘반이에요. 자, 어벤져와 테마사의 대결. 자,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들 질풍타로 기회를 잡았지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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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서로 띄우고 나서 <laughs> 기회를 잡긴 했지만 기회를 잡았다고 해서 이분들한테는 기회가 잡힌 게 아닐 수가 있어요. 그냥 다른 사람들한테는 공참타가 콤보의 시작이겠지만 이분들한테 공참타가 데미지 천을 주는 견제 데미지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무색큐브 스킬로 가야 됩니다. 고, 공참타 같은 거는 너무 손이 많이 가야 돼요. 그죠? 무큐기, 무큐기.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 심해부, 심해리그에서 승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단순한 스킬 위주로 띄우고 나서 공참타하고 세컨 어퍼하고 평타 쓰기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래도 안 될 것 같으면 바로 권능해야죠. 고대의 기억까지 시켰는데? 자, 그래도 리퍼까지 여 뒤에 잘 뺐어요. 병진잡기왕. 자, 이러면 태위선인 하나일 수밖에 없죠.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오, 이거 카운터! 콤보가 연계될까요? 야, 이거 난격! 설마! 잡았다면 무쌍격 박아! 파! 현무 따윈 없다. 현무 뽑다가 콤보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무쌍격 연기하는 이 깔끔한 몸돌림. 그렇죠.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중요하죠. 현무가 현무를 기회잡기용으로? 근데 이거 콤보 하다가 삑 날 것 같은데요? 어? 자, 대전격. 자, 여기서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승부의 끝은 타면서 뛰었어요. 아, 근데 콤보 실수, 콤보 실수. 근데 이분들한테는 실수가 아닐 수도, 아닐 수가 있어요. 저분들한테는 저게 그 실수가 아니고 극대 콤보일 수 있기 때문에 테마사.
갑니다. 어? 왜 머뭇거렸나요? 왜 머뭇거렸나요? 끝난 게임이었는데. 설마 킥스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킥스 심리전을 하셨나요? 막 그렇게, 아니, 아니 왜 점프를 왜? 야! 거기서 점프. 서로 스킬을 어디다 쓰는 거야? 하지만 이분 뭔가 제 방송 많이 보신 분이에요. 태의선인분. 콤보 하다가 안 될 것 같으면은 바로 띄우자마자 무큐기 하는 게 이득입니다. 왜? 딜을 빨리 빼려면은 손가락 그 숙련도가 많이, 어? 금강쇄? 무국이 금강쇄를? 근데 이분 또 왜 점프하죠? 아, 그 이거 좀 왜 X축 스킬을 왜 Y축에서 쓰시는 거죠? 자자자 진정. 또 금강쇄 쓰면 슈퍼아머 켜야지. 슈퍼아머. 슈퍼아머 켜야지. 슈퍼아머 켜야지. 슈퍼아머. 아니 씨, 진짜 무기는 포맷뿐이야? 때려야지. 어, 슈퍼아머. 어에! 자, 광 켰다는 건 A 아니지? 금강쇄. 아니 띄우고 나서 갖고 아 이게 이게 아니 저 테마사처럼 안 될 것 같으면 띄운 다음에 그냥 헥토를 박으란 말이야. 제발. 띄우고 나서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헥토 박으세요. 제발. 제발요. 띄우고 나서 안 될 것 같으면 헥토 박으세요. 금강쇄. 어, 헥토 그냥 쓰세요. 제발. 헥토 그냥. 와, 끝까지 어깨치기. 어. 자, 그리고 육백 판 했는데 브론즈 사 오블리비언입니다. 이번 시즌 때 결투장 거의 처음으로 한다고 하셨는데 육백 판에 브론즈는 어떨지 솔직히 말해서 좀 잘할 것 같거든요. 어? 견제하는 게, 어, 근데 잘하는 것 같은데? 잘하는 것 같은데요? 어? 이거 어? 생클로즈 킥! 이분 좀 아시는 분이야. 아니 근데 무국분이 솔직히 말해서 많이 허접해 보였는데, 어, 여기서 오염제 아니 어디다 쓰는 거야 라이트닝. 아, 어디다 쓰는 거야. 그냥 헥토 박아. 헥토 박으세요 제발. 아니 콤보하려고 하지마. 제발 그냥 뛰었으면 헥토 박아. 뛰었으면. 아니 육백 판 했는데 잠깐, 육백 판 했는데 잠깐만. 육백 판 하셨잖아요 하마님. 왜 그러는 거야? 기어다니지 말고 육백 판 한 게 라이트닝 월. 그치? 마무리 엘에이. 그렇지. 어.
소름 돋는 게임이었다. 저거 보는 거 꿀잼이라고? 너네도 꿀잼일 거야. 기대할게. 먼저 레드팀 최강희 넘버님 블러디하고요. 브론즈 사입니다. 자, 그리고 디아 불잠 상디님 십삼 승 이십 패 삼십구 퍼센트 브론즈 이고요. 무국입니다. 자, 다음 블루팀 신우님 이분도 삼십구 퍼센트 브론즈 사고요. 점프킹 치원님 브론즈 삼 오 급인데? 팔십일 승 팔십오. 이분은 경험 좀 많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드. 오, 그래도? 잘 뛰어. 이동사격! 이동사격! 잘하는데? 아니, 바베큐까지? 헤드샷! 오늘 본 콤보 중에 제일 극딜 콤보였어요. 권호크 견제까지. 어, 어퍼 또다시? 고각도로 들어가고. 짤짤짤, 짤짤짤. 짤짤짤, 짤짤짤, 짤짤짤. 아니, 딜 잘 박는데? 콤보 도중에 권총을 왜, 어? 자, 콤보 도중에 권총은 좀 에바였긴 했지만 딜은 잘 박아요. 자, 그리고 양자폭탄. 어? 자, 어퍼 싸움. 자, Y축에서 오? 화방으로 경직 주고 라이징 샷? 자, 이번 콤보 랜드러너가 있지만 랜드러너의 바, 제거함, 랜드러너의 바베큐로 안 하지만 콤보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스톱. 권총과 양자 점프킹 치워. 어! 이거를 스탠딩 X를, 아, 내가 의심, 의심했던 제가 죄송합니다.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아, 이분들 찐 맞으시군요. 나는 콤보를 너무 잘, 어, 왜 띄우고 바로 양자를. 내가 의심해서 미안해. 아니, 좀 의심했던 게 죄송스럽습니다. 자, 이동사격, 어? 자, 디아 불잠 상디님 무국이고요. 오, 랜드러너 깔아주시고, 어? 잠깐, 이분 뭘 캐스팅한 거지? 뭘 캐, 독, 독, 독병이야? 천천히. 슈퍼아머 다시 한번 노려야 되는 무국이고, 레인저는 견제 위주로 하면은, 어? 그리고 랜드를 계속 무극전인데 깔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 라덴 한 번만 잘 쓰면 꽁으로 기회 잡거든요? 슈퍼아머 옵니다. 슈퍼아머 옵니다.
라덴, 라덴 써야지, 라덴! 어잉? 왜 안 잡혔어? 근데 잘 뛰었어요? 그리고 원래, 원래 천상계에선 무국이 이긴 게임이거든. 여기서 슈퍼아머 키면? 강권을 왜 켜? 슈퍼아머를 켜야지. 어? 이걸 맞는다고? 야, 여기서 핵토! 콤보 실수했을 것 같으면 그냥 핵토 박으세요. close kick 핵토 박아. 콤보 실수했을 것 같으면 핵토 박아, 그냥. 그렇지! 아, 근데 추격해서, 와, 여기서 어퍼로 디아블 점상대. 그렇지! 안 될 것 같으면 띄우고 핵토 박으면 돼! 콤보 길게 할 필요 없습니다.